차관이 경질되는데 장관이 모르고 있고 민정수석이 모르고 있다면 누가 안다는 말입니까?
저는 뭐 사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 격이다 이렇게 봅니다.
네.
이게 당연히 누구나 봐, 봤을 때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중요한 것은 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 차, 이 차 무혐의가 났는데 그 과정에서 당시 법무장관이었던 황교안 대표가 과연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했느냐, 이게 관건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법무차관입니다. 차관이 엿새 만에 낙마를 하는데 장관이 왜 낙마된지 모르겠는데요? 장관이 아니죠. 청와대 민정수석이 저도 몰랐는데요? 그러면 이거는 청와대가 아닌 거죠. 몰랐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왜? 엿새 만에 차관이 경질되는 어마어마한 사건과 관련해서 누구도 책임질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묻었다 보니까 저렇게 말을 바꾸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장자연 사건에 대한 국민의 공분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경찰청장으로 경찰청에 있을 것이 아니라 검찰청의 조사실에 가서 빨리 수사받아야 함이 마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지금 검경의 싸움의 한복판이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국민들은 신뢰를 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김학의 특검 받으십시오.
네.
이쪽에서. 또 반대로 황운하 특검 받으십시오. 이쪽.
둘 다 하자.
일 대일로 특검 받으면 오히려 이 문제는 왜 그러냐면은 그냥 일 대일이 아니라 검찰과 경찰의 권력 싸움과 직결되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독립된 검찰, 특검에서 하는 것이 맞습니다.
네.
그 한국당에서 황교안 죽이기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게 어물쩡 넘어갈 사안은 아닙니다.
음.
유아무아 묻힐 사안도 아니고요. 음. 결국은 차기 총선 대선에서 계속 불거질 겁니다. 결국 한 번은 짚고 넘어가야 할 사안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특검 받는 게 좋고,
네.
예, 자유한국당 측에서 특검을 주장하니까 뭐 너무 잘 된 것 아닌가. 정말 야당 측 주장대로 편파 수사 등이 있었는지 명명백백히 밝혔으면 좋겠습니다.
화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패스트트랙.
바른미래당 내부에 여러 가지 사정도 있기 때문에 저는 어제 안 그게 뭐 바른미래당이 낼 수 있는 마지막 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바른미래당 사정이 너무 복잡합니다. 과연 민주당이 공수처 수정 법안에 대해서 바미당이 요구한 안을 받아들일 건가 첫 번째고요. 받아들인다 치더라도 아까 그 일곱 명을 설득할 수 있느냐 당내에서, 이게 또 산 넘어 산입니다.
네. 이거는 아시아경제 만평인데요. 생각해봐. 우리 맞는 게 하나도 없어. 바른정당과 <laughs> 국민의당. 결국 이번에 이제 노출이 됐어요. 이게 분당선 탈 것 같습니까? 이러다가. 근데 봉합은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김관영 원내대표가 책임진다 해서 일단은.
봉합은 됩니다만은 그것이 이제 다시 화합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건 아니죠.
네.
어, 결과적으로는 잘못된 만남이 됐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네.
그러나 그 만나려 하는 의지만큼은 저는 오히려 옳았다고 보고, 결국은 지금 바른미래당이 지금의 이 어떤 그 멤버들을 가지고 총선까지 함께 가기는 어, 이미 분당선 열차에 올라탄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